주의! 역대급 트롤 영상입니다. 프로 불편러는 시청을 삼가해주세요. 비명소리가 많아 볼륨을 최대한 낮춰주시길 바랍니다.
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석기루 티비석입니다. 공사공오를 랭크전에서 써달라는 요청사항들이 많았습니다. 프로랭크 구간에서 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공사공오가 좋은 무기라는 것을 이참에 여러분들께 증명하겠습니다. 자, 랭크전은 진지한 만큼 포인트가 절실한 분들에게 민폐를 끼치면 안되겠죠? 그래서 패배를 각오한 클랜원 네 분을 모셔서 두 판 정도 양해를 구했습니다. 물론 이길 수도 있어요. 아무리 공사공오여도 뚜껑은 열어봐야 결과를 알겠죠? 어, 잠깐만. 재패 모드, 그것도 크래쉬에서 샷건 쓰는 건 정신 나간 짓 아닌가? 뺏기면 안 된다, 뺏기면 안 된다. 자, 오케이, 나이스. 제대로 꽂혔고. 자, 안돼, 안돼, 안돼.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나와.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아! 아, 이거 제가 실수했습니다. 아, 그냥 하나만 노릴 걸 괜히 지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분산이 됐네요. 자, 괜찮고. 아, 근데 비 뺏겼네. 자, 어우, 씨. 이거. 오케이. 자, 이번 판 뭔가 느낌이 있습니다. 어. 아! Jesus Christ! 여기 있다.
Nope.
제발. 어, 어, 아! 한 발 놓치면 그냥 죽는 거네, 죽는 거야. 발자국. 오오.
Nope.
아! 어, 됐다. 아, 드디어 킬 먹었다. 어. 자, 왜, 왜, 왜. 아! 아, 저건 어쩔 수 없었다. 엠에스엠씨. 아. 자, 어딨어? 발자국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어, 드디어 또 하나 또 땄고. 오오오, 저. 아, 좀 맞아.
아, 내 눈! 아, 내...
아, 이번 판은 글렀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자, 아, <laughs> 나 뭐야. 사 킬 칠 데스야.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아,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앞에 없지? 없나? 저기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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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저기 있다. 아, 뭐야. 아, 렉 걸렸어. 아, 아, 끊겼어, 화면이. 어. 그리고, 아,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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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아, 이거 잡았다. 이거, 이거 내 거야, 내 거. 아! 아, 아, 진짜. 아, 내가 이걸 왜 한다고. 자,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정신 차려. 이쪽에서 소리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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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행히 하나 먹었고. 아, 이거는 점점 이쪽에서 올 것 같다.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여기 있다. 자, 제발, 제발. 아, 아주 한 번만 죽이자, 한 번만.
자, 어어오오오오오오오오 넌 죽었다. <laughs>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좀. 아, 아, 저, 아, 장난, 장난해. 아, 아,
전 좀 맞아야 해요.
아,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일단
아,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아, 이번 판 완전히 망해버렸어. 아, 이거 편집해야 돼, 말아야 돼.
자, 아이고, 보호로 떨어졌구나. 자, 괜찮아, 괜찮아. 다음번에 잘하면 되니까. 자, 과연 킬수는? 와, 칠 킬에 꼴등해버렸어. 어, 어떡해. 건물 안에서 버티면 되니까. 자, 공사공오 랭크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저 앞에. 자, 가자, 가자. 무조건 돌진! 돌진, 돌진! 오케이, 잡았고. 어. 아이고, 두 명. 자, 두 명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이쪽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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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내가 지금 어, 뭐, 어, 맞췄잖아! 맞았잖아! 아니, 제대로 꽂혔잖아! 아니, 왜 안 죽어? 맞췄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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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잠깐, 아니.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야, 다행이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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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자, 아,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앞으로 간 다음에 발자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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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오케이. 자, 다시 앞으로 좀 가봅시다. 아, 응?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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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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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자, 오케이. 아, 침착해야 돼. 무조건 샷건은 침착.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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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우리 아군 살려냈습니다. 자, 이쪽에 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있다. 자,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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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아, 유에이비 어딨어? 유에이비 저기 있다. 자, 이렇게라도 점수 좀 올려야겠다, 진짜. 아, 지금 쪽팔려서 저, 점수 공개 못할 것 같은데. 아, 어, 있다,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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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아, 이거 공격 속도 좀, 공격 속도 좀 버프해달라고. 진짜 답답해서 못 써먹겠다고. 저, 어, 어, 어. 와, 데스머신 떴다. 아, 이번 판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자, 팀원과 함께, 팀원과 함께요. 오케이, 나이스 킬딸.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아니, 아, 안 해먹어!
어, 드디어 끝났다. 어, 이긴 것보다 게임 끝난 게 더 행복해. 와, 이런 느낌 처음이야, 처음. 오오, 야, 그래도 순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삼 등. 야, 이 총으로 여기서 삼 등 하면 아주 잘한 겁니다. 하하. 오케이, 다시 랭크 포인트 원상 복구시켰고 두 번 다시는 랭크전에서 공사공오 쓰지 않겠습니다.